잘 쐈어, 잘 쐈어, 잘 쐈어.
까비 까비.
Good D.
아, good D!
캡, 캡, 캡. 됐어, 됐어.
Nice 패스. 오, 오, 벗겼어? 괜찮아, 우리가 good, good.
저 사람 혼자 가네, 근데.
아, 씨발, 존나 힘들어.
그 재혁이 형이 왜 나와 다 올려도 돼, 재혁아. 아니, 뭐야, 이거.
Back, back.
슛이 없어, 우리. 슛 쏠 수 있는 애가 없다고. 저 4번이 쏴줘야 돼.
동배 나가.
아, 오지게 힘들다. 오지게 힘들어.
좀 쉬시죠, 지금.
어?
좀 쉬시죠, 지금. 휴식하시고.
슛 어?
4쿼터 불태우셔야 돼서. 4쿼터 힘내시면 돼서.
어.
아, 이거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나이스!
표정이.
안녕하세요.
7시.
Good D야.
7시부터 시작이다.
사이드 봐야 돼. Good D야, good D야. Good D야. 아이고, 너무 시간 끌린다. 붙어, 붙어, good D.
좋다.
그냥 올려도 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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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shot, nice shot.
아이, good shot이야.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수비 good.
아, 트래블링 아니야 이거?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동관 앞으로 말해줘.
아, 근데 너무 가만히 있는다. 까비!
이걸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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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형이 나이스 까비! Back back back!
그냥 들어가자. 예.
Back!
몰라 몰라 good. Good이야 good. 괜찮아 good D good D good D.
아, 이걸 막네. 오, 그래. 잘 참았다, 잘 참았다. 이걸 참네. 아이고!
아니, and one은 그냥이야.
그냥 가, 그냥 가요.
아, 그래?
네.
올라가야 돼 재혁아 올라가야 돼.
재혁이 너무 미나 보다 근데.
약간 흥분들 좀 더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래.
Traveling.
가면 돼. 오, 그래.
아, 까비.
아, 너무.
아이고, 아깝다. 너무 늦게 왔어. 왜? 아, 늦게 봤다고 한 건데.
아, 늦게 왔다고 들었나 봐요.
Good D.
왼쪽 뛴다. Nice. Nice.
와. 좋은데요? 수비가 좋네.
많이 경고해.
Nice. 백호 해야 돼. 백이 우선이야.
아, 존나 힘드네. 진짜.
아, 형 한 쿼터 뛰고 한 쿼터 뛰고 이렇게 힘드시면 어떡해.
야, 임마, 내 나이 대박, 임마. 근데 뭔가
아, 백! 아, 동근아, 백! 동근아, 백!
위험하다, 위험해.
이런 거 조심, 이런 거 조심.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스틸 하려고 하지 마. 그냥 백해야 돼. 다쳐, 다쳐. 야, 오른쪽 쏠렸잖아. 너네 오른쪽으로 당겨야지. 아이고. 해주고, good. 여기 수비 조율해줄 사람이 없네, 근데.
어.
오케이! 죽여도 돼. 아무도 안 뛰잖아. Good shot, 까비. 바로 뛰지.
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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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백. 볼라만 봐, 볼라만. 볼라만 봐, 볼라만. Good. Good, good. Good D. One shot이야. One shot이야, one shot. One shot이야.
네.
천천히, 천천히.
그래. 쏴. 그래. 쏴도 돼. 오, 잘 날렸다.
Good shot. 까비. 동현이 바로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아이고.
어, 올려. 오케이, 오케이, good.
아이고, 까비. 끝.